안녕하세요, 월간블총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블리치에 대한 몇 가지 새로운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천년혈전 애니화 소식입니다. 시월 십일 트위터에서 한 팬이 블리치 애니메이션 홈페이지에 새로운 도메인이 등록되었다는 트윗을 올리며 알려진 정보입니다. 십이월에 열릴 블리치 원화전을 위해 오픈한 원화전 홈페이지의 주소와 비슷한 형식으로 맞춘 것입니다. 조만간 홈페이지 오픈과 함께 천년혈전 애니화에 대한 자세한 정보도 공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거기다 홈페이지의 만료기한을 이천삼십일 년까지 등록한 것으로 인해 마지막 애니화를 상당한 장기 프로젝트로 끌고 갈 것이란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마지막 편 이후의 내용인 천년혈전뿐만 아니라 소설판, 지옥편까지 애니화가 되어 블리치 세계관의 완성체를 이루게 된다면 블리치 팬으로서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도 애니화 관련 소식입니다. 시월 십사일 블리치 작가 쿠보 타이토의 유료 팬클럽 사이트에서 공개된 정보입니다. 요즘 애니화 쪽을 검토하는 중입니다. 오랜만에 애니화 작업이기도 하고 메인 캐릭터부터 모든 캐릭터표를 다시 작업해야 했습니다. 마지막 장 이후로 그림체도 약간 달라져서 현재 기분에 맞게 세세한 조정이 들어가는 겁니다. 애니메이션 스토리보드도 검토 중입니다. 이건 자주 볼 수 없었던 부분이라 엄청 재밌는 작업이네요. 이로써 천년혈전 애니화와 관련하여 캐릭터 디자인과 스토리보드, 즉 콘티 작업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해외 팬들의 반응입니다. 과거 애니화는 원작가인 쿠보가 본편을 열심히 연재 중이었기에 많은 관여를 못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본편에 심어놓은 복선이나 묘사 방식, 인물의 성격 등이 미묘하게 달라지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블리치의 최종장인 천년혈전의 애니화를 앞두고 쿠보가 비중있게 애니화에 참여하고 있다는 정보가 공개된 자체로 애니화의 높은 완성도와 퀄리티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큐 앤 에이입니다. 팬클럽 사이트에서는 팬들이 직접 쿠보에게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은 가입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다 보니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 지난 영상에서 큐 앤 에이 일부를 정리해봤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새롭게 올라온 큐 앤 에이들이 있어서 그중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설판을 보면 소울소사이어티의 역사가 백만 년이 넘는다고 하는데 바쿠야와 요루이치와 같은 사 대 귀족 당주들은 고작 이십팔 대, 이십이 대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시조가 백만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숨겨진 설정이 있나요? 귀족의 역사는 소울소사이어티가 아니라 정령정의 역사를 말하는 거란다. 이 대목에서 저도 오해했던 부분이 해소되었습니다. 쿠보의 말인즉슨 백만 년 전 영왕의 사지를 자른 것이 귀족의 시조들이라는 소설판 스토리 이후 그 시조들은 곧바로 정령정을 세우거나 각자의 귀족 가문을 세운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대목은 사실 말도 안 되는 백만 년 전이라는 세계관 설정을 보완해주기도 하며 실제 우리가 사는 사회의 기틀이 형성되던 시기와 비슷하게 소사에서도 정령정, 오정 십삼 대, 오 대 귀족이 생겨난 역사는 이천 년 역사 정도로 봐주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
바쿠야의 할아버지 긴레이에 대한 질문입니다. 쾌라코가 백 년 이상 대장이었던 사신들을 언급할 때 긴레이가 없더라고요. 대장으로서 복무기간은 짧은 탓인가요? 긴레이를 잊고 있었네. 슌스이를 탓하자고. 이 대목도 저의 오해가 해소되는 부분입니다. 긴레이가 바이저드처럼 파면 후 복귀했다는 등 연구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까먹은 거였습니다. 토시로의 만회에 대한 질문입니다. 꽃잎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언급은 확실히 없었지만 그때가 만회를 완성하기 전이었다면 어떻게 되는 거였나요? 그 과정에서 불완전한 성장이 일어나고 육체가 손상됐을 거야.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었습니다. 답변인 즉슨 토시로가 만회를 완성하기 전에 꽃잎이 모두 떨어졌다면 어중간하게 고딩쯤의 토시로로 성장했을 거라는 설명으로 보입니다. 토센이나 켄파치처럼 타인의 참백도를 물려받은 경우엔 원래의 본질을 지우고 덮어쓰기 되는 건가요? 혹은 이전 사용자의 본질과 섞이게 되나요? 보통은 덮어쓰기 되지만 간혹 섞이기도 할 수 있어. 참백도를 물려받았다면 귀족 가문의 팔경검이나 구천경곡, 호정 십삼 대의 토센과 켄파치가 있습니다. 토센은 카쿄가 사망하며 그녀의 참백도를 물려받았었고 켄파치는 이름 모를 사신의 참백도를 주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이 둘의 경우가 일반적인 경우라면 별 떡밥이 없겠지만 특별한 경우라면 전 주인에 대한 떡밥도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십일월 사일 점프를 통해 올해 점프 페스타에 블리치가 참여한다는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일 토요일부터 십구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점프 페스타에서 블리치, 체인소맨 등이 슈퍼스테이지로 참여한다고 합니다. 시간은 십팔 일 십팔 시로 발표되었고 매년 슈퍼스테이지의 규모와 전례를 돌아보면 블리치가 이유 없이 슈퍼스테이지에 나설 리가 없기에 천년혈전이나 지옥편에 대한 떡밥 공개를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팔일 공식 트위터를 통해 점프페스타에서 블리치 천년혈전 애니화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기로 전격 발표하였습니다. 해외 반응은 뜨겁습니다. 천년혈전 애니화 방영 일정과 프로모션 비디오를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천이십이 년 방영은 확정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 원화전 관련 소식입니다. 점프페스타와 같은 날 오픈하는 원화전의 첫 티켓 추첨 예약이 시월 이십일 성황리에 이뤄졌고 십일월 십오일부터는 평일 일반 티켓 판매가 시작됩니다. 티켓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지난번 원화전 영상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두 번째 원화전 프로모션 비디오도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 영상과 크게 다른 내용은 없지만 블리치 원화전 채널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이벤트의 경우 시월 삼십일 신청이 마감되었고 십일월 육일 추첨을 통해 두 분께 메일을 보냈습니다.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추후 전원에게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블리치 소설판 관련 소식입니다. 소설판은 총 육 부로 나눠지며 그중 삼 부 스피리츠, 사 부 데스베리, 오 부 결혼식 소설 이 세 가지 소설판이 이북으로 재발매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구월 삼십일자로 알라딘, 예스이십사, 리디북스에서 종이책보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번 이북의 판매량이 여섯 번째 소설판인 캠피어의 국내 정발에 영향을 줄지는 미지수이지만 한참 전에 완결난 블리치라는 만화의 소설판이 이 시점에 이북으로 재발매되었다는 점 그 자체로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캠피어의 소설판의 경우 지난주 마지막 번역 영상을 끝으로 일 권부터 삼 권까지의 소설판 읽어주기 시리즈의 대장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다음은 어떤 소설을 읽어주는 시리즈를 진행할지는 미정이지만 만약 더욱 다양한 오디오북 컨텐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윌라라는 앱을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장르의 소설들을 직접 읽어주며 효과음도 적재적소에 들어가 있어 단순한 소설을 읽어주는 컨텐츠가 아닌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본 기분이었습니다. 블리치 소설판도 추가되길 존버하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도 일 개월 무료 쿠폰을 사용해 윌라를 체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